여기는 지금 덕룡산에 가려고 소석문에 도착해 있습니다. 요 개울을 건너가야 되네요.
어우, 개울 이쁘다.
조심해라, 이거 하면 다 빠진다.
등산 스틱을 가져가겠다는 나의 고집을 못마땅해 하는 우리 신랑과 출발합니다. <laughs>
와,
와, 냄새 좋다.
와, 완전 굴로 들어간다.
여기서부터 작천 소령까지 가나 보지?
6시간이나 걸린다고?
저기 6시간 30분 소요. 우리 먹을 거 과일밖에 없는데.
그러면 되지 뭐. 6.4, 6km 정도라고는 아는데 이거 6시간 반, 30분이나
아, 총거리는 6.44km. 아이고, 짧은 거리는 아니네.
6시간 반? 꽤 걸리네.
그러니까
초반에 많이 치고 올라간다. 급경사로 올라가네. 초반부터 이렇게 철제 계단이 나오네요. 철제 계단이 아니고 뭐라고 그래 이거? 호치케스 같은 거. 이거를 왼발로 밟아야지 오른발로 밟으려고 하고 있어. 멍청하게. 초반부터 등산 시작한 지 10여 분 만에 이런 곳이 나오네요.
10분 만에 정상을 거의 보면서
아, 저게 무슨 봉인지 모르겠는데 올라가는 뒤로 계속 저도 봉우리가, 바위 봉우리가 보입니다. 어렵게 힘들긴 해도 재미는 있습니다.
재밌어. 아차, 아차, 으이짜. 잠깐 올라와도 경치가 펼쳐지니까 그건 좋네.
아, 여기 소석문 코스는 초반 오르막도 엄청 가팔라서 초보자들은
초보는 못 와. 암벽등반 무서워하는 사람은.
오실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도 초보 때였으면 못 왔어. 요새 좀 다녔으니까 가지.
와, 저 뭐 저런 코스가 있냐?
스틱 넣길 잘했다.
여기는 줄 잡고 올라가는 코스인데 마지막 오르막인 것 같은데요. 가봐. 어떤가?
어우, 나 무서운데?
무서워?
어.
내가 밑에 있으니까 괜찮아. 줄 잡고 이거를 밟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어우, 줄 잡고 나 기어가는 게 낫지.
아, 여기는 저도 촬영을 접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무서워. <laughs> 아니, 안 무서워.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여기 초보는 힘들겠네. 초보나 고소공포증인 사람들은
보고 가야 돼, 가야 돼.
여기만 조심하면 돼, 여기. 그렇지, 오른발 놓고 거기 돌계단 밟어. 그렇지, 거기 밟고 오른쪽 나무 잡어. 나무, 소나무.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와, 공포를 이겨냈다. 나 진짜 무서웠어.
무서웠어? 나 전혀 무섭진 않은데.
근데 아, 참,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체면 걸고 올라왔어.
그래? 삼성계단 또 잘 가더니 왜?
아, 그거랑 이거랑 틀려.
삼성계단이 무서웠네.
이게 더 무서워. 얘는 완전히 그냥 직각이야, 직각.
여기 쉽지 않습니다, 여기.
나 비켜봐. 나 밑에 내려다보면 못 갔어. 이제 초보 취소해, 빨리.
25분 정도 걸렸네요, 소석문에서. 280m 오는데.
이제 200m 왔는데 2km 가야 돼.
지금 설악산은 단풍이 제철인데, 한창인데, 단풍 없는 지금 덕룡산을 우리는 걷고 있습니다.
가고 있고.
타이밍 더럽게 못 맞춰야 돼. 초보치곤 잘 가네. 와, 저수지가 있었네.
아.
와, 그늘이고 view도 좋고.
아.
와, 좋다. 아, 멋있습니다.
시원해.
이거 높은 산은 아닌데 그래도 주변으로 풍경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아니, 미끄러, 여기 안 돼. 나 일로 못 가.
와, 풍경 죽인다. 지금 동봉으로 가고 있는데 좀 전에 쉬었던 데가 여기에서 쉬다가 내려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쪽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거 넘어오고, 이거 넘어오고. 한 3개 넘어온 것 같은데.
여기까지 저 봉우리에서 여기까지 한 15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이 거리 얼마 안 되는데 오르락내리락 바위를 타야 되다 보니까 거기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것 같습니다. 아까 소석문에서 6시간 반이라고 한 이유가 이제 이해가 되네요.
아까보다 많이.
월출산 줄기랑 저기 산 너머에 저기 월출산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까는 조금 보이는데 아까보다 많이 보인다.
아까보다 좀 더 많이 보이네, 진짜. 덕룡산은 뭐 해발 높지도 않고 큰 산이 아니지만 높이에 비해서 쉽지만은 않은 산인 것 같습니다. 그냥 여기는 진달래 폈을 때 그때 와서 한번 이렇게 쭉 걸어보는 게, 예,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동봉인데, 아까 절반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아까 쉬었던 데가 저기, 저 봉우리고, 내려가고 있네? 조심해가.
장난 아니야, 여기.
이 산이 쉬운 산이 아닌데,
오르락 내리락이 너무 험해.
너 오르락 내리막이 심하고, 더 힘든 건 지금 더위입니다. 지금 10월 11일인데 지금 여기 완전 한여름입니다.
더워.
저
햇빛 때문에 머리가 아플라 그래.
그늘에 들어오면 들어오고 바람이 불면 좀 시원한데 햇빛에 나가면 한여름과 똑같습니다.
시원한. 차이가 얼마 안.
소석문에서 1.8km 온 지점인데 동봉 바로 전에 큰 봉우리가 있는데, 우회로 동봉이고 여기는 동봉 위험등산로.
이쪽으로 0.56.
아, 요 봉우리를 넘어가는 길이고 우회로는 봉우리를 돌아서 우회해서 가는 길입니다. 저희는 우회하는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이야, 직각.
와, 이게 동봉 올라가기 바로 직전인데, 와, 상당히 험하네요. 경사도 가파르고. 아, 여기는 진짜 위험하다.
조심해. 암벽으로 올라가니까.
지금까지 중에 제일 험한데?
나를 이런 데를 끌고 왔어, 왜.
와, 이 정도 되는 거 몰랐네. 깜짝이야, 씨. 와.
안녕하세요. 나 원점 회귀 못해, 나는. 아, 너무 가팔라.
동봉 왔다. 여기가 서봉인 것 같고, 하나, 서봉 하나고, 하나, 둘, 세 개. 큰 봉우리 세 개를 넘어가야 되네. 소석문 방향. 이렇게 왔는데, 이게 힘들어 보이지 않는데, 막상 오니까 상당히 힘드네. 아, 저 월출산도 더 많이 보이네, 이제.
그러네.
멀리 월출산이 이제 많이 보이네요.
저게 길인가 보다.
여기에 길이 있을 줄은 몰랐네.
그러니까 나도 이게 설마 이게 길이야? 근데 길이 이쪽밖에 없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여기랑 저로 온 길이랑 만나는구나. 와, 이게 동봉에서 내려오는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잘못하면 사고 나겠는데?
이제 이거 보면서 이렇게 걷는 거구만.
저기가 서봉인 것 같고,
이게 등산로가 이렇게 잘 정비가 안 돼 있는 산이어서
많이 오는 산이 아니어서 저쪽을 저 올라와서 저걸 내려올 거 생각하면 어휴, 돌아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이쪽 저희는 서봉을 안 거치고 이쪽으로 우회길로 돌아왔는데, 저기 이쪽은 많이 타는 길이 아니어서 길이 되게 험해가, 뭐라고 해야 되나, 흔적이 길이
아, 돌아서기 잘했어. 장난 아니야, 저게. 원시림. 사람 안 다닌 길.
잘 다니는 길이 희미해 가지고 길 찾기가 좀 힘들었는데, 와, 저 서봉을 저거를 넘어서 이쪽으로 올 거 생각했다는 거 생각하니까
아찔해.
아찔하네. 지금 서봉 지나서 잠깐 쉬고 있는데, 아, 풀벌레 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안 들리고 너무 조용해서 너무 좋습니다. 서봉 지나서 저 무슨 봉우리인지 모르겠는데 가기 전에 수양마을 하산로로 저희는 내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산을 얕잡아 보고 준비도 부족했고, 일단 오랜만에 산행에 또 체력도 많이, 날씨도 엄청 덥고, 그래서 저희는 일단 안 다치고 안전하게 하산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수양마을로 중탈하겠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네, 이 산. 저희는 지금 수양마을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쪽 길도 경사가 상당합니다. 쉬운 길이 아니네요. 지금 내려오다가 아내가 넘어져 가지고 뒤로 미끄러져서 뒤로 넘어지는 바람에 넘어지면서 팔을 짚었는데 왼쪽 새끼손가락이 살짝 꺾여 가지고, 봐봐, 괜찮은가?
손가락이 꺾였어, 손가락. 꺾었어. 괜찮은데.
괜찮아? 뼈만 괜찮.
뼈는 괜찮은 것 같아. 응.
뼈만 괜찮으면 괜찮은데,
여기가 딱 찝혔어. 이제 저녁에 조금 붓겠지.
뼈만 좀 괜찮으면 좋겠는데.
뼈는 괜찮아. 고기야. 딱 고기가 이렇게 집었는데 어떻게 거기 바위가 있어갖고 꺾였어.
아마 저쪽으로 더 적천수령 쪽으로 진행했으면 아마 체력이 떨어져서 좀 사고가 나지 않았을까. 이쪽으로 내려오기 정말 다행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등산이야 이게. <laughs> 그냥 바위 계곡 그냥 내려가는 수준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냥 바위길이야. <laughs> 저는 이 산은 다시는 안 옵니다. <laughs> 암벽 등반 좋아하시는 분 오세요. 암벽 등반 실컷 하실 수 있습니다.
쉬운 산은 아닌 게 맞습니다. 여기 바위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쉬운 산은 아닌 게 맞는 것 같아요. 수양마을 쪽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아까 이게 이쪽 내려온 길도 초반은 엄청 가파르고 길도 제대로 된 등산로가 아니기 때문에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미끄러져서 너무 이끼바위여서 잘못 밟으면 그냥 미끄러져서 다치기 쉬운.
그래서 저희는 요 마을로 내려가서 택시 불러서 택시 타고 산행 시작한 소석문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덕룡산 쉽지 않은 산입니다. 그나저나 진짜 저기 작전소로까지 갔었으면 큰일 났을 것 같아.
사고 났어, 사고 났어.
사고 났을 것 같아. 정말 이쪽으로 그냥 중탈하기로 결정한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
잘한 선택이야.